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그 죽으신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이 시간 저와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주님께서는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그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요, 안식일 전날, 요일로 치면 금요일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유대인들의 시각으로 치면 금요일 제3시죠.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달리시고요. 그리고 제9시, 우리의 시간으로 치면 오후 9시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신 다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그 시신을 자신의 무덤에 넣고 장례를 치르게 되죠. 그리고 당시 유대인들은 죽은 시체의 향유를, 향품을 붓는 장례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안식일 전날에 돌아가셨고, 그리고 그 다음날은 안식일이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체에 그 향유를, 그 향품을 부을 수가 없었죠. 그렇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안식일이 지나매, 그 안식일이 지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여인들은 이른 새벽, 이른 아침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붓기 위하여 예수님 무덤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 여성들이 맞닥뜨리게 된, 그들이 마주한 상황은 어떠한 상황입니까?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이죠. 마가복음 16장입니다. 마가복음 16장 4절에서부터 7절까지의 말씀. 마가복음 16장 4절에서부터 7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눈을 들어본 즉 벌써 돌이 굴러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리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인들이 당시의 풍습을 따라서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붓기 위해, 향유를 붓기 위해 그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녀들이 무덤을 향해 나아가면서 걱정했던 것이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무덤에 막혀진 그 큰 돌을 누가 치울 수 있을까? 당시 유대인들의 장례 풍습은 우리의 장례 풍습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우리는 사람이 죽으면 그 시신을 땅에 묻지만 당시 유대인들은 땅에 묻는 것이 아니라 무덤 굴에 그 시체를 넣고 그 굴에 들어가는 입구를 돌로 막아 두었죠. 지금 예수님의 상황이 그런 겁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자신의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넣고 그곳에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큰 돌로 막아둔 상황이죠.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인들은 그것을 걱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부어야 되는데, 향품을 부어야 되는데 우리가 과연 그 돌을 움직일 수 있을까? 그러한 근심의 마음, 걱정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그 무덤이 활짝 열려 있더라는 거죠. 그리고 그곳에는 마땅히 있어야 할 예수님의 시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을 만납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어떠한 존재인지 알고 있죠. 하나님의 천사를 마주한 것이죠. 그리고 이 하나님의 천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가 살아나셨다. 살아나신 예수님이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실 거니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보아라. 흰옷 입은 청년, 하나님의 천사를 통하여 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인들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라는 그 놀라운 사실을 증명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하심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의 사람들에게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마가복음 8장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분명 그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반드시 꼭 이야기하셨던 그 한 가지의 사실이 무엇이냐면, 내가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삶이 끝나는 것이 아니요 내가 반드시 살아나리라. 내가 사흘 만에, 3일 만에 반드시 살아나리라. 그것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 번이나 당부하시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여인들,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제자들은 그 사실을 믿고 있습니까? 믿지 못하고 있습니까?
그것을 믿지 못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분명 말씀하신 대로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은 뒤에 사흘 뒤에 3일 뒤에 반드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지만 그 말씀을 잊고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여인들은 믿지 못했지만 예수님은 그 말씀대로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 사건이 얼마나 놀라운 사건이요, 이것이 얼마나 신학적으로, 성경적으로, 신앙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몰라요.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잘 찾아보면 예수님 이전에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의 성경을 보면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었다가 엘리야를 통해 다시금 살아나게 되죠. 신약으로 넘어와서 복음서의 말씀을 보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그리고 예수님이 사랑했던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그렇게 다른 이들이 죽었다가 살아난 것과는 분명히 다른 매우 중요한 신학적이고 신앙적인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것만큼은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삶 속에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우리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고린도전서 15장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고린도전서 15장 55절부터 57절까지의 말씀이에요. 고린도전서 15장 55절에서부터 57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예수님께서는 생명이요 영생의 증거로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5절부터 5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사망아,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죽음아, 내가 괴롭게 하는 것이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가 가장 근심하며 걱정하며 염려하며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죽음에 대한 문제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죽지 않는 사람은 없더라는 것이죠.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똑똑해도, 아무리 세상 속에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무엇을 전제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두려움을 갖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들. 우리는 공포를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에는 죽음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의 나라엔 죽음이 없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생명이시고 하나님께서는 영생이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것을 예수님께서 증거해 주신 거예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유한한 인생을 살아가며 우리 인간은 죽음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영원한 생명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바로 우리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로서 살아갈 수 있더라는 거예요. 그것의 가장 확실한 증거, 부활의 첫 열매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무엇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 속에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참된 믿음의 성도의 삶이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사망을, 죽음을 근심하며 걱정하며 염려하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생명의 삶을 소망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기쁜 소식이요. 무덤가에서 하나님의 천사를 통하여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인들은 그 소식을 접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 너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갈릴리에 먼저 가셔서 너희를 기다리고 있다. 이 부활의 기쁜 소식을 들은 이 여인들은 그 다음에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됩니까? 어떤 행동을 해야 됩니까? 우리의 생각에는 우리의 삶 속에 부활이 있고 우리의 삶 속에 생명이 있고 우리의 삶 속에 영원한 생명의 삶이 주어졌다면 그것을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그것을 증거하고 전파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의 사랑하는 이 여인들은 어떠한 선택을 합니까? 마가복음 16장 8절의 말씀이요. 마가복음 16장 8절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아멘. 이 여인들은 어떠한 여인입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인이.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 향품을 붓는다는 것은 내가 예수님 편에 살아가는 사람입니다라는 것을 많은 유대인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겠노라고 많은 유대인들이 눈이 벌게서 예수 따르는 자들을 죽이려고 하는 그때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붓는다는 거, 향품을 붓는다는 거, 내가 예수 믿는 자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이, 이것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은 예수님을 너무나도 사랑했기에 예수님의 시체를 찾았습니다. 예수님의 무덤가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부활의 예수님의 그 기쁨의 소식을 들었죠. 그런데 그녀들의 선택이 무엇입니까? 몹시 놀랐다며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물론 그녀들의 이 침묵이 그리 길지 않았음을 마태복음 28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부활의 그 기쁨의 소식을 들었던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여인들조차 예수님의 기쁨의 소식을 전하지 못하는 그 침묵의 순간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마가복음 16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16장 13절과 14절의 말씀이죠. 마가복음 16장 13절과 14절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려서 역시 믿지 아니하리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러라. 계속해서 마가복음 16장에서 강조하고 언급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활의 예수님을 믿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마가복음 16장 13절의 말씀이죠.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 두 명의 제자들을 찾아가 부활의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제자들은 그 사실을 많은 제자들에게 전했죠. 예수님이 부활하셨어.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그런데 중요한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그 사실을 믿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나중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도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을 꾸짖고 계십니다. 무엇을 가지고 꾸짖고 계십니까? 그들의 믿음 없는 것, 마음이 완악한 것. 왜 너희는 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느냐? 왜 나의 부활했다는 그 기쁨의 소식 가운데 너희가 침묵하고 있느냐? 고향으로 돌아가는 두 명의 제자, 그리고 예수님의 11명의 제자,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여인들의 공통점이 있죠. 그것은 예수님의 부활의 그 기쁨의 소식을 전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지 못하고 그들은 침묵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한 주간 고난 주간을 보내시면서 그리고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하시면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 생명이 있음을, 우리의 삶 속에 영생이 있음을, 우리의 삶 속에 부활의 소망이 있음을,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감사하며 참된 찬양과 참된 예배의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계시냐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그와 같은 기쁨과 감사, 그 찬양과 예배가 우리의 삶 속에 있다면 우리는 그 사실을 전파하지 않고는, 증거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심령이 바로 우리의 마음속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부활의 예수님께서 바로 그것을 강조하고 계셔요. 마가복음 16장 15절의 말씀이죠. 마가복음 16장 15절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멘. 부활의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복음 기쁨의 소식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이 다시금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사 우리의 죄를 속죄하여 주심으로 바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생의 삶, 생명의 삶, 부활의 삶이 바로 나에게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복음 아닙니까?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기쁨의 소식 아니냐는 거예요. 이 복음을, 이 기쁨의 소식을 만민에게, 모든 사람에게 전파하라는 거예요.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 모두는 속죄함을 받아 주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생이, 생명이 허락된 참된 성도의 삶이 바로 우리에게 허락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나의 입술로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그것을 나의 입술로 고백하고 세상의 사람들에게 그것을 선포하며 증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성찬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오늘 부활주를 마치고 정말로 오랜만에 코로나 바이러스의 어떤 확산으로 인해서 그동안 3년 동안 진행하지 못했던 성찬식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성찬식이 우리의 삶 속에 매우 중요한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는 성찬식을 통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나 다시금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마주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부터 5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부터 55절까지의 말씀 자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부터 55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죠. 나의 살을 먹어야 된다. 나의 피를 먹어야 된다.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인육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그 전에 마지막 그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면서 예수님을 기념할 수 있는 그 방법을 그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기념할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이 무엇입니까? 함께 떡을 따며 함께 잔을 비우며 함께 떡을 떼고 함께 포도주를 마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님을 기념할 수 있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을 우리에게 제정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성찬에 참여할 때 우리는 무엇을 소유하게 됩니까? 너희 속에 생명이 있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 우리는 우리의 삶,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심령 속에 주님의 영생을, 주님의 생명을 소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찬에 참여하는 자들이 다시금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다시금 부활함으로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놀라운 축복이 바로 우리의 삶 속에 허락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 속에 성찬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렇게 초대교회는 매 주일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마다 성찬식을 거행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초대교회가 매주마다 교회에 모일 때마다 성찬식을 거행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공동체의 교회의 정체성을 끊임없이 확인하고 갱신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지, 우리가 무엇 때문에 오늘도 예배할 수 있는지 그것을 잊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찬식의 모든 과정을 통하여 떡을 떼며 잔을 마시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하여 예수님의 그분의 성육신과 그분의 공생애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리고 부활을 우리는 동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의 오늘의 성찬이 바로 그러한 예배요, 그러한 성례의 시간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하심과 깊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돼요. 오늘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찬식을 통하여 우리의 부활, 우리의 영생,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님과 깊이 연결되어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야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님들, 주님이 걸으신 그 십자가의 길, 주님이 살아가신 그 십자가의 삶을 회복함으로 참된 믿음의 성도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음을 우리가 압니다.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 영생이, 우리의 삶 속에 생명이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 성도들의 귀한 삶을 통하여 십자가의 길을, 십자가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영광교회 귀한 성도들의 삶이 오직 주님의 기쁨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